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옆에 형제 자매님들의 충고를 충실히 따랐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읽겠습니다. 저도 30년 전에 어떤 분이 지금 당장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느냐는 질문에 제가 자신 있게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교만스러운 대답을 했어요. 저 나름 착하게 살아왔기에 자기의 착한 삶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자신 있게 대답을 했는데 그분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는 걸 듣게 되었고, 저 혼자 속 생각으로 그 신은 정말 이기적인 신이구나. 어떻게 자기를 안 믿는다고 착하게 살면 가는 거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이제 나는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듣고 곰곰이 생각하게 되고, 또 그때 제가 첫 아이를 낳은 상태였는데 그 엄마 뱃속에서 태아가 커가는 과정을 보면서 정말 신비스럽고, 나는 한 게 없는데 아이가 자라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분명 누군가 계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만물을 창조하신 이가 또 하나님이시다 그러셔서 또 이렇게 산책하면서 꽃잎 하나라도 쳐다보면서 그 말씀 들었던 거 생각하면서 정말 계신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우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질서정연한 우주 질서를 보면서 이거는 누군가 계획해서 만들었다는 거를 인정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증거들을, 하나님이 존재하는 증거들을 들었을 때 그분이 분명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되고, 상담을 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다는 대답을 제가 했습니다. 근데 죄에 관한 말씀을 성경 여러 곳에서 찾아주실 때 들어보니까 제가 다 연관돼 있는 거, 연관이 되어 있었고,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는 이 속성이 내 마음속에 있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고요. 그 중에서도 십계명을 이렇게 자세하게 다뤄주셨는데요. 그 십계명에 저를 비추어 보니까 정말 제가 죄인이구나를 알게 되었어요. 특히 그 살인죄를 말씀하실 때 저는 진짜 그 세상 법으로 봤을 때 저는 살인한 적이 없는데 왜 살인죄, 좀 고민이 됐는데 그 마음으로 지은 죄도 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사람의 법과 틀리다는 걸 그 말씀해 주셨고, 선의 기준도 인간이 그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선의 기준에 절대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옥에 관한 말씀을 들을 때 많이 제가 심각해지고 무섭고 속마음이 떨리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내가 죄인이고 빼도 박도 <laughs> 못하게 지옥 갈 운명이구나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요. 그래서 그 자기 전에 그 죄 해결하고 천국으로 갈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라는 말씀을 듣고 집에서 제일 조용한 곳이 화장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변기에 앉아서 저도 천국 가고 싶고 지옥은 절대 가기 싫다. 그러니까 저에게도 기회를 주세요라는 그런 내용에 구원을 받고 싶다는 그런 내용에 이렇게 시킨 대로 기도를 하고 했는데도 그날 밤에 정말 이렇게 두렵고 떨리고 무서워서 잠을 설치다가 들었습니다. <laughs> 그날 밤에. 예. 이제 그 다음날 갔더니 제 말씀 조금 앞에 푸시고 복음을 말씀하시는데 우리 형제님이 이제 앞에 간증했다시피 저도 그런 말씀 다 들었고요. 저도 이사야 53장 5절부터 이렇게 풀 때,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하신 일을 풀어주셨는데요. 죄 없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 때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다 이루었다 하시고 영원히 돌아가셨다는 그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2000년 전에 이미 다 이루어 주셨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그것이 복음이라고, 기쁜 소식이라고. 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이 이제 안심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고맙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뭐길래 그 얼굴도 한번 못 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큰 희생을 치르셨나 그런 죄송한 마음도 들어서 그날 울다가 웃다가 했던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그 제 말씀을 도말했다, 그 등 뒤에 던지셨다, 깊은 바다에 빠뜨렸다, 뭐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죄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 죄를 기억도 안 하신다는 그런 확실한 말씀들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3일 후에 부활하심으로 확실한 하나님이셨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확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재림하실 예수님까지 말씀으로 그날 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참 후에 다시 이제 이 말씀을 접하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침례를 받게 되었고요. 나의 옛사람을 장사 지내고 이젠 새 사람으로 예수님의 신부로 거듭나서 그렇게 그 삶을 살게 되었고요. 어릴 적 어려웠던, 제가 좀 어릴 적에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결혼해서도 쭉 좀 안 좋은 환경에 노출돼서 살았는데 그런 것들을 살면서 화해하는 과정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를 참 부모님으로 나의 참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섬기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천국 소망을 <laughs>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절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사랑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